비교하자. 워크 자켓, 유니클로, 자라, 무텐다드. 이제 남성복 메가 트렌드로 자리잡은 워크 자켓. 거친 면 소재로 남성미를 더해주는 아이템. 거친 면 소재, 넥 코듀로이 소재를 잘 버무리는 아이템. SPA 대표 브랜드 유니클로, 자라, 무신사 스탠다드. 외투의 계절이다. 3대 SPA 브랜드 워크 자켓 비교하러 달려갔다. 패션 토커가 부셔볼게. 유니클로 무난하지만 UC 라인 들이면서 폼 미쳤다. 유니클로의 집업숏 블루종 워크 자켓. 최소한의 washing으로 적당한 relaxed fit, 안감이 체크 무늬 포인트, 오라리 감성. 정말 무난하지만 기본은 확실히 챙김. 넥 소매 안쪽 코듀로이 마감으로 디테일 up했다. 세로형 주머니로 기본 포켓. 아쉬운 건 chest 부분 아무 디테일이 없어 너무 무난한 느낌. 면 100%로 소재도 기본. 정말 무난무난 디자인에 죽고 사는 SPA 브랜드 자라. 자라는 역시 디자인적 요소가 10스푼 더 들어가 있다. 넥 비조 디테일, 스냅 단추 퀄리티, 색감, 무엇보다 퀄리티가 유니클로보다 두 단계 위 느낌. 패션 토커의 사이즈는 M이지만 어깨너비가 60cm가 넘어 유니클로보다 더 오버사이즈. 핏이 다소 펑퍼짐. 호불호는 갈리겠다. 아웃핏은 유니클로 승. 무신사 스탠다드 워크 및 헌팅 자켓. 최근 수년간 퀄리티, 디자인 트렌드 무난하지만 퀄리티가 매년 up 되고 있는 무신사 스탠다드 매장으로 달려갔다. 먼저 헌팅 초어 자켓. 일반적인 워크 자켓보다 기장이 길고 모던한 디자인. CP twill 소재, 코듀로이 넥 마감, 밀도 높은 코튼 혼방 원단 사용, 질감이 매우 탄탄했음. YKK4 오픈형 태그 버튼 포인트, 전면 3개의 아웃 포켓으로 디자인적으로 유니클로의 우위, 소매 adjust 스냅까지. 무엇보다 원단감인데 밀도 높은 twill 원단 사용으로 질감이 매우 탄탄함. 적당한 두께로 가을 간절기에 최고의 아이템이 될 수 있음. 무텐다드 캔버스 워크 자켓은 우선 colorway의 다양성이 우수. 총 4가지 컬러로 취향대로 면 100%로 탄탄한 소재감, 밀도 높은 하드 캔버스 소재로 유니클로 자라의 질감보다 더 우수. 카멜 컬러는 골드 집업으로 포인트, 소매 허리 부분 단추로 디테일 올리고 색감이 매우 다양한데 거기에 호불호가 없는 colorway 카멜, 베이지, 브라운, 크림, dusty 카키, blue gray 다양하게 입어보고 구매 가능. 결론, 퀄리티 무텐다드 자라 유니클로, 핏 무텐다드 유니클로 자라, 컬러 무텐다드 자라 유니클로, 가격 유니클로 무텐다드 자라, 바이브 무텐다드 자라 유니클로, 기장감 무텐다드 자라 유니클로, 추천 무텐다드 자라 유니클로. 의견 달아주세요. 멋진 가이드 패션 토커 좋아요 구독.